이제 브이알챗에서 사랑 따위 사랑 따위 하지 않을 거야. 사랑 따위.
나중에 기회 되면 렌티님이랑 전대하고 싶네요.
어, 그 죄송한데 <clears throat> 저는 웬만하면 전대를 하지 않는 편입니다. 왜냐, 왜냐면은 전대라는 이름으로 갑자기 상담소가 열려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전대를 할 때는 제가 그 랜덤 전대라는 걸 하거든요. 저는 정말로 저랑 데이트를 하셔야 돼요. 그 선생님들은 저한테 뭐 고민 같은 거 털어놓으시면 안 되고 저랑 데이트를 하셔야 돼요. 내가 컨셉 전대라고 있어요. 어, 이렇게 장소랑 성격을 해가지고 대포를 쏩니다. 대포를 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에뛰드 하우스에 뭐 렌준이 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princess, 우리 공주님 안녕하세요. 우리 공주님은 이 바삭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머 되게 예쁘다. 이거 십사 호 이거 알아요? 이거로 입술에 바른 다음에 자 어때요? 이 입술 키스하고 싶게 생긴 입술이죠? 이렇게 하고 오 분을 버텨야 되는 겁니다. <laughs> 난 정말 데이트를 즐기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 전화 데이트예요. 데이트. 여러분 전화 상담이 아니라 전화 데이트입니다. 저는 정말로 저랑 데이트를 하셔야 돼요. 전화 데이트를 하실 거면 그런 각오로 오셔야 됩니다. 지금 사람들 어, 어 좋은데요? 막 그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내가 그런 사람들 중에 버틴 사람들을 못 봤어. <laughs> 그냥 딛고 통화는 안 돼요. 안 돼요! 전화 데이트가 아니잖아요. 그건 전화 데이트가 아니야. 그거는 존목이란 말이야. 아니 요즘 사람들 전화 데이트 컨텐츠라고 하면은 거기가 무슨 상담소인 줄 알아. 여기가 뭐 병원이야? 내가 뭐 연애 전문가야 내가? 아니거든요. 하지만 내가 가상 남친 역할은 톡톡히 해줄 수 있다. 근데 랜디 모쏠. 모쏠이어도 남친 역할은 할 수 있습니다. 연기잖아 연기. 어? 연기라고요. 액팅! 개씹 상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하드보일드. 그거 그 젓가락으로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어? 어? 지금 어디서 지금 어? 지금 아뉴자가 지금 나랑 겸상을 하려고 쌍남자. 근데 물론 진짜 정말 sweet한 전대를 할 수도 있어요. 잘 걸리면은 정말 랜덤입니다. 랜덤 컨셉 전대. 잠깐 브이알챗 좀 잠깐 들어갈까? 하루에 한 번씩 브이알챗에 좀 들어가서 그 정세를 좀 파악을 해줘야 돼. 약간 내 여론조사도 조금 할 겸 브이알챗에 잠깐 들어가서 에스엠에스 미션 뭐 학교 맵에서 교장님 훈화 말씀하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너희들 왜 그렇게 장난이 심한 거야? 이 사람도 있으려나? 아, 아, 어, 어, 우리, 네, 우리 학생들 저에게 잠깐 좀 모여볼까요? 네, 그래, 뭐 학생들 신년에 뭐 갑자기 무너지는 총의 이름이 다가왔습니다. 아, 우리 학생들 안녕하세요. 음, 아이고, 그 선생님 말씀은 또 잘 들어야죠. 예, 예, 그, 잘 계시고요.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예, 예, 예.
미션 성공.
아이고, 자, 이만 훈화 말씀을 어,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유, 돈 벌기 참 쉽다. <laughs> 아유, 우리, 우리 훈화 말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들리십니까? 말해보세요. 어, 나 뽀, 뽀뽀한 거야?
예, 예.
아, 참, 그만! 아, 하지 마세요. 나한테 다가오지 마. 내가 상처받아 버리니까. 알겠어? 알겠냐고, 이 바보야! 응. 예쁘다. 우리 같이 어디 카페에 가서 이야기라도 나눠보지 않을래요?
어디 가는 거예요? 어디 가는 거예요, 나의 피앙세? 어디 가는 거냐고? 자, 그러면은 어쩔 수 없겠네. 콘콘 키츠네 카페로 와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녀. 일로 와요. 나랑 같이 데이트합시다. 나랑 데이트해줄 사람 일로 와요. 콩콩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던 그녀가 오지 않더라고요. 나는 영문을 알 수가 없었죠. 하지만 원래 인생이란 게 이런 게 아닐까요? 처음 만나면 우연, 두 번째 만나면 운명, 세 번째 만나면 필연. 우린 우, 우연에서 끝. 어? 계세요? 계세요? 누구세요? 누구시죠? 아이 뭐야! 야! 너 남자잖아! 어이! 이 자식이 말이야! 이 자식이 말이야! 하... 적어도 아바타는 여자를 원했어! 속에는 남자라도! 여자 아바타라도 좋았다고! 말이라도 하지 말지 그랬어! 여자 아바타로 바꿔서 와. 어, 오셨나요? 어! 어! 왜 여기 있던 거예요? 어째서 저를 보고만 있었던 거죠? 기다려요. 자, 당신을 주기 위해서 제가 만들었어요. 자, 이거 받으세요.
뭐해 뭐해? 뀨! 오이시크나레!
마셔달라고요? 아, 그치만 마시게 되면은 이거 간접 키스 아니야? 아, 안 돼! 이런 거 나 못 마셔. 난 부끄럽단 말이야. 아직 우리 처음 만난 사이인데. 하지만 처음 만난 사이인데도 너와의 미래를 생각하게 되는 건 어떤 걸, 어떻게 된 걸까? 너와의 미래를 그리고 싶어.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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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트하지 않을래? 좋다고? 그럼 말 좀 해줄래? 너 남자니? 야, 남자냐고. 어? 내 눈 봐.
분필이냐고 물어봐요.
육군 복무신조 우리의 결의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야. 어, 어!
형, 나 공군 나왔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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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어째서 그런 나쁜 짓을 하는 거야?
그, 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개념장 나한테 관심이 없는걸.
미친놈 아니야! 저리 꺼지세요! 너는, 넌 남자잖아요! <laughs> 아니, 적어도 모르는 아이들 오세요! 하지만 아바타는 예쁘네.
남자한테 고백했대요.
아, 고백은 안 했어! <laughs> 아, 잠깐, 간접, 아! 나 집에 갈래!
공군 나온 남자한테 데이트 신청을 했습니다.
아, 바로 뒤에 숨어서 직관하는데 꿀잼이었다. 크크크.
나가 죽어 이 새끼야! 나쁜 새끼! 남이 상처받는 게 그렇게 좋아? 나쁜 새끼, 나쁜 놈! 천원 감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그래, 진정하자. 저는 자만추 스타일을 조금 추구하기 때문에 굳이 데이트하자고 해서 직접 불러내지 않는 거는 너무 좀 내가 좀 취했죠. 미안해요. 형 어디야? 찾아갈게. 아니야, 안 와도 돼. 오지 않으면 안 될까? 나 너한테 <laughs> 받은 상처 아직도 치유가 되지 않았어. 내 상처를 들쑤시 말아, 말아줄래? 둘이 잘 어울리는데. 총이나 맞으세요.
어, 이즈란미
야, 어딨어? 어디 어디 계세요? 어, 어딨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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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해봐. 자, 자기라니. 어, 아니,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기라니. 언제 봤다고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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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야?
자기야.
아, 뭐, 아, 그만.
다른 여자랑 대화해?
형, 나 버리는 거야?
여자라. 넌 죽어 이 새끼야! <laughs> 다, 다른 여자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지만 우리가 뭐 언제 사귀었다고?
어딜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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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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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데가 있나? 아, 잠깐, 지금 눈 돌릴 데를 모르겠네. 위로 위만 볼게.
아, 그래? <laughs> 우리 오늘 백 일이잖아, 백 일.
백 일이나 됐어? <laughs> 야.
어, 기억 안 나?
어, 기억 안 나는. 어, 아, 기억나지.
오빠 언년이야.
야, 이 새끼야! 너 이 새끼 내가 죽을래 임마?
오빠!
언년이야?
야!
오빠 언년이야!
저 여자 나야.
자기야.
어, 뭐야?
붕붕이야, 나야.
자기야.
빨리 말해.
무슨 소리야? 붕붕이는 애초에 아니야.
자기야.
저 사람 누구야?
자기야.
아락디님 미쳤어요. <laughs>
자기야.
나 기억 안 나?
이게 이게 무슨 일이고?
어?
이게
누구야?
나 기억 안 나냐?
이게 이게 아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양다리야? 양다리였어?
아, 오해야. 오해야. 아니야.
오해가 아니라 오해겠지.
나 실망이다.
어, 실망이라니.
마우스 굴릴 생각하지 말라고.
어, 어, 어 도망가! 야씨, 여자가 두 명이나 오는 건 반칙이지. 아, 나, 나, 나 말을 잘 못한단 말이야. 아, 카사노바라뇨. 아, 진짜 인기 많은 것도 죄라니까 정말. 도망가지 말고 맞서야지. 나 뭐 싸, <laughs> 싸우러 온 거야?
자기야, 어디로 간 거야?
무서워요. <laughs> 아니, 나 왜 얀데레 같은 사람들밖에 안 와? <laughs> 아, 나 그런 취향 없단 말이야. 하지 마세요. 나 그런 취향 아니란 말이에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나 그런 취향 아니란 말. 아이, 뭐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야, 우리 방에서 회장님 소리 들으면 내가 오냐오냐 해줄 줄 알았어? 당연히 오냐오냐 해드려야지, 형님. 아이고, 언제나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 그 제발 죄송한데 저는 좀 정상적인 연애를 하고 싶어요. 너 이 새끼, 너 너 너 <laughs> 딱 걸렸어. 너 임마! 너 임마 육군 아미 타이거. 아, 육군 육군 육군! 이 자식이 언젠간 벌 받을 거야.
형, 그래도 나 덕분에 각은 뽑았잖아.
<laughs> 너 지금 너 지금 내 맘에 구멍을 한 개 박아놓고 지금 내 맘 내 맘에 대못을 한 개 박아놓고 너 지금 막 말하는 꼬라지가 <laughs> 씨발 지금 너 지금 너 지금 나랑 장난하니? 너 이 새끼 너 지금 입에서 나온 지금 그게 말이야 지금 그게? 이 자식 근데 아, 여기 좋다. 집 데이트도 좋지. 야, 별장 데이트 이게. 날 뢴트게늄. 오늘은 그녀와 놀러 오기로 약속을 했다. 그녀가 잠깐 화장실 간 사이 난 지금 바다를 보고 있다. 이제 그녀가 올 때가 됐을 텐데. 도키도키 도키도키. 아, 나의 그녀는 어디 있을까? 어, 자기야 왔어? 아니구나. 어, 자기야. 아, 이 빨! <laughs> 야! 이 새끼가 회장님! <laughs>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 김 팍 샜네. <clears throat> 그녀는 언제쯤 올까? 아, 화장실이 오래 걸리네? 변비인가? <laughs> 이런 말 하는 것도 그녀는 다 받아주겠지? 그녀는 언제쯤 오는 거지? 화장실에 간다더니 돌아오질 않는다. 아, 변비가 오래 걸리는 걸 수도 있지. 힘들 때일수록 옆에 있어줘야 되지? 화장실에 갈까? 어? 저기 똥 다 쌌어? 아니, 아! 사장님! 딴 데 가세요. 저기 똥 다 쌌니? 그럼 우리 이제 호캉스를 즐겨볼까? 호캉스를 즐겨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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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브이알챗에서 사랑 따위 사랑 따위 하지 않을 거야. 사랑 따위. <laughs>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사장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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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 네가 뢴트게늄? 내가 옆에 있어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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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 옆에 있어도 괜찮은 거야?
그래, 걱정하지 마.
우사기짱, 우사기짱!
뢴트게늄, 뢴트게늄, 와락!
이런 쉬운 방법이 있었다니. 내가 여자가 되면은 간단한 일이었을 것을. 이런 쉬운 방법이 있었다니. 자, 가볼까? 진짜 보기 좋다, 형. <laughs> 그렇죠? 어?
어?
당신, 나 이제 당신 따위 몰라. 너 화장실 간다면서 날 버렸잖아. 똥을 얼마나 오래 싸는 거야, 이 멍청아!
미안. 내가 변비라서. 아, <laughs> 미안해.
됐어. 난 이제 여자로 살아갈 거야.
어디 가는 거야?
나한테 말 걸지 마. 흥, 변신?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요?
이 삐졌어도 될 말이야? 난 지금 남자들에게 큰 상처를 받았다고.
내가 미안해.
너 용서해줄게! 괜찮아!
내가, 내가 미안해.
용서해줄게!
<laughs>
용서할게! 자, 이 우산 네가 써.
고마워.
근데 나도 젖긴 싫은데 우산이 하나밖에 없네.
어떻게? 어, 그러면 같이 써야겠네.
아, 미안. 나 혼자 쓴 걸 좋아해가지고 그냥 나 혼자 쓰고 갈게. 미안해.
아, 어, 어, 그래, 그래.
뭐였지? 그래 그래.
어, 그래.
음. 그녀에게 상처를 주기 싫었으니까.
아, 춥다.
그녀가 나를 잊어줬으면 해서.
아, 엄청 춥다.
난 상처받는 것에 익숙해졌어. 하지만 그녀는 익숙하지 않으니까. 비가 내린다. 비. 내 마음속에도 난 고양이에게 우산을 씌워주는 그런 남자. 고양아 미안해. 우리 집 부모님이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어서 너를 데리고 갈 순 없겠어. 내가 이런 것밖에 해줄 수가 없구나. 미안해. 미안해요 스윙스. 아 하지마. 리스펙 할게요. 당신 리스펙하고 내가 당신 리스펙 하지만은 당신 내가 <laughs> 내가 돈가스 나 좋아하긴 하는데 내가 돈가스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못 키울 것 같아. 미안해요. 아 사장님 그 덕분에 좀 족같았지만 그래도 재밌었어요. 하지만 제 마음에 대못을 박아놓은 점 당신 언젠간 큰 벌을 받게 될 거예요. 제발 지옥 가세요. 단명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네. 저에게 정말 관심이 있으신 건 아니시죠? 아, 그렇다면 미리 미안. 미리 고맙네.
뽀뽀함 해줘.
무슨 소리야? 저리 가.
영구백일 차임. 자존심 상한다.
<laughs> 아니야. 이미 나와 그녀는 이미 가상으로라도 한번 사귀어봤던 사이였는걸? 하지만 미안해요 투투님. 나 나에게 다가오는 여자 별로야. 매력 없어. <laughs>
야, 나도, 나도 싫거든.
아! 뭔 소리라는 건지 뭐 안 들리는데?
야, 잠깐만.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잠깐만, 잠깐만.
다스택 일쾌 성공.
부들부들 영구백이 차임. 왜?
그냥 좀 미안해요 투투님.
왜?
네. 아 그래요 여러분. 오늘의 뢴트게늄 팡머쇼 즐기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오늘도 상처만 받고 끝났습니다. 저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모두 고생하셨고요. 예, 가볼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봐주셔서. 예.